안녕하십니까. 오남예술사랑연합회 대표 김동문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의회 김동영 의원에 대해서 직권남용 방해죄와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물어 검찰에 고소하려고 합니다. 경기도의회 남양주시 오남읍 지역의 도의원이자 건설교통위원회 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대변인인 김동영 도의원은 경기관광공사가 시행하는 이천이십오 경기도 작은 축제 육성 지원 사업의 공모심사 결과를 공식 발표일 전에 불법적으로 입수하여 공모에 참여한 단체에 알려주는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범하였을 뿐만 아니라 경기관광공사에 압력을 넣어 공모심사에, 공모심사에 선정된 오남예술사랑연합회를 불법적으로 탈락시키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를 범하였습니다. 오남읍은 지역 행사를 할 때 각 단체들이 서로 협력을 하는 아름다운 전통과 문화가 있습니다. 특히 오남호수 축제는 지역의 각 단체들 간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고 서로의 재능과 자원을 나누어 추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김동영 도의원은 지역구 도의원이면서도 이번 일을 통해 어렵게 만든 협력과 화합의 정신을 훼손시키고 상호간 불신과 분열을 조장하였습니다. 게다가 지역구 도의원으로서 관련 예산을 확보해 주지는 못할 망정 시민사회가 어렵게 공모에 참여하여 선정됨으로 축제 예산을 확보하였는데 불법적으로 탈락시켰습니다. 오남예술사랑연합회 대표 김동문은 이 사실을 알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김동영 도의원에게 해당 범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월 이십오 일까지 의원직 자진 사퇴하기를 요구하는 내용 증명을 보냈으나 현재까지 일체의 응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남예술사랑연합회 대표 김동문은 김동영 도의원에 대하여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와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대한 책임을 물어 의정부 지방검찰청 남양주지청에 고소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권력을 가진 자가 불법을 저지르면 그에 상응한 법적 책임을 반드시 지게 된다는 선례를 남기고 다시는 공공기관이 주민을 위한 사업을 시행할 때 정치인들의 불법적 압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며 공공기관이 공정하게 정직하게 사업을 수행하며 시민단체들이 부당한 피해를 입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지역활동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오남예술사랑연합회 대표 김동문. 감사합니다.